뭐?
소닉은 어떻게 뛰어간다고요?
<laughs>
<laughs> 아이고, 다치겠어. 이리 와.
엄마,
아,
엄마,
조심.
엄마 뭐 만들려고?
어?
라고 했어?
스떡스떡.
시작부터 유튜브 찍자.
스떡스떡 먹방 유튜브 찍을까?
응.
그래. 좋아.
엄마가 나와.
어?
엄마가 이제는 엄마가 나와야지.
아, 이제 엄마가 유튜브 나와야 돼?
응.
안 돼.
왜? 왜 엄마?
지율이는 귀엽잖아. 엄마는 안 귀엽고.
같이 나오면 되지. 엄마 먹어보라고 하면 되지.
그래?
엄마 떡은 있어?
떡 있지.
어, 너
떡, 떡볶이 떡 집에 있는데?
어떻게 만들어? 이거를 떡으로 이렇게 마지막으로 여기 놔주고 그 다음에 떡, 아니 이건 아니지.
떡, 소, 떡.
떡을 먼저 넣어주고
엄마도 하나 만들어도 돼?
햄을 넣어주고 떡을 넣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햄을 넣어주고. 나 너무 움직여.
그래? 아, 그러네.
미끄러워. 떡이. 떡에 미끄러운가.
그런가 보다.
어, 미끄러운데 진짜. 엄마 이거 이렇게 한다.
너무, 너무 많이 넣지 마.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뿌려주고 여기까지 뿌려주고 설탕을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주고
이제 먹을 건가요?
떡떡.
아이고.
음, 음. 음, 음.
소스! 바비큐 소스도 있어요. 뿌려줄까요? 케찹? 케찹.
보여요. 여기도 뿌려주고 여기도 뿌려. 하나는 설탕이고 하나는
네.
이거 여기 위에도 설탕을 이렇게 뿌려주고. <laughs> 이거 무슨 설탕? 이거 무슨 설탕인지 먹어볼게. 깨끗한 설탕은 아닌 것 같고 이건 사탕 설탕이구나.
사탕 설탕이야?
엄마 케첩 뿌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야 돼.
음.
음,
케찹을 발라줄게요.
음, 맛있다. 이걸 뿌려주고 이렇게 먹을게요.
네. 케찹 바른 거 먼저 먹어요.
안에는 설탕이 있다는.
어때?
내가 만든 거.
어?
내가 만든 거.
아, 그래? 엄마는 스윗 칠리 소스를 뿌려서 먹어볼게요.
칠리?
응.
매운 소스?
어.
나도, 나도.
조금 위에 뿌려서 볼까?
응.
오.
먹어봐. 엄마 이거 먹어볼게. 아이고 아이고. 엄마는 이거를 먹어볼게요. 이렇게.
내가 매운 거? 왜?
어, 지우리가 만든 것 같은데? 이거 먹어봐야지.
하나도 안 매워.
음, 맛이 좋은데? 음,
케첩이 매운 걸 없애줘.
음, 그런 거구나.
그래가지고 안 매워.
음,
안 매워.
음, 맛있어.
엄마는? 엄마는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왜 핫소스야 그런데? 안 매운데?
달콤 칠리 소스야. 음. 주리 생각은 어때? 성공이야, 실패야?
뭐?
수떡수떡.
성공.
성공. 음,
이렇게
음.
위에 설탕을 뿌려서
설탕만 뿌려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케첩 말고 이것도 먹어볼게요.
네.
엄마 이거 먹으라고?
음, 먹지 마.
먹어. 두 개를 먹어볼게요. 음,
<laughs>
떡이랑 소세지랑 같이 먹는 거인데 햄이랑 떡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네.
음, 맞아. 엄마 진짜 맛있는 거 또 하나 알려줄까?
뭐?
이렇게 떡을 김에 싸서 먹는 거야. 자, 먹어봐.
잠깐만.
응? 음.
케첩 뿌린 것도 먹어볼래. 케첩 뿌린 것도 먹어볼래.
여기다 케첩 뿌려줄까?
조금 한 번만.
한 번만. 알았어요. 여기? 여기?
저기.
됐어요? 조금 더 뿌려줄까요?
아니.
어떤가요?
김.
김 맛있어요?
응. 여기도 김.
김 하나 더 줘요?
응?
응.
응? 엄마.
응. 빠졌다. 여기 있네, 떡.
엄마 몇 개 먹었어?
엄마 두 개.
나도 두 개 먹는 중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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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요? 엄마 먹어봐요? 음, 음, 바삭바삭. 우유 아직 안 넣었어. <laughs>
설탕. 설탕 맛이지. 음. 어, 얘가 만든 거야.
응, 맞아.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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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햄.
응? 떡떡 햄햄. 지우리 오코노미야끼 알아?
응?
오코노미야끼라는 요리 알아?
응?
그거 만들어줄까? 이거 배 안 부르지? 이거 먹고 만들어줄게.
안 돼. 아파.
이거를 여기다 찍어서 먹으면 되지.
나 사탕 맛.
손 닦으시고요.
아우, 예. <laughs> 엄마?
응?
음.
네?
여기에다 핫소스.
핫소스. 아까 먹은 거? Sweet chili? 이거는 달콤할걸? 왜 너무 짜지 않을까? 너무 짤 것 같은데?
음!
매워요? 조금. 그렇지.
음! 짜다.
조금 짜지? 그럴 것 같았어. 우유 더 따라줄게. 우유 좀 마셔.
케첩이 낫다.
케찹이다.
케첩도 짜니까 이것도 짜니까 괜찮다.
응.
너무 망가질 것 같은 느낌.
<laughs> 아니야, 튼튼해.
바삭한 소리 들려.
바삭한 소리 들려.
들렸지요라고 했다. 들렸지요. 들렸지요.
바삭한 소리 들렸지요?
응? 딱 소리 들렸지요? <laughs> 어디 가세요?
음.
다 먹었습니다.